주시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그러니까 죄 가운데 있는 백성이라도 완전히 버리지 않으시고 또 새로운 지도자를 세워서 다시금 돌아오게 하시는 하나님의 국률하심을 발견할 수 있게 되고요 어, 두 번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인간 왕의 불완전함을 발견하게 됩니다 어, 예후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아합 가문을 심판하는 도구로 귀하게 사용이 되어졌지만 끝내 이제 금송화지는 제거하지 못했던 여러 보암의 길을 결국 따를 수밖에 없었던 그 인간의 어떤 그 연약함 또 인간의 완전하지 못함을 어, 보여주게 됩니다. 그래서 어, 완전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진정한 왕으로 우리 가운데 오셨다라고 고백을 할수 있죠. 예후가 실패한 자리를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은 완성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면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삶의 유일한 왕으로 또 섬기고 붙들고 전심으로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의 걸음을 또 걸어가야겠다는 것을 우리 열한기와 구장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고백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이세 가지 어를 가지고 오늘 다시 한번 공동체 성경 읽기를 통해서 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가를 다시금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공동체 성경 읽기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 9장. <laughs> 선지자 엘리사가 선지자의 제자 중 하나를 불러 이르되 너는 허리를 동이고 이 기름병을 손에 가지고 길러할 라모스로 가라 거기에 이르거든 님시의 손자 여호사밧의 아들 예후를 찾아 들어가서 그의 형제 중에서 일어나게 하고 그를 데리고 골방으로 들어가 기름병을 가지고 그의 머리에 부으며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노라 하셨느니라 하고 곧 문을 열고 도망하되 지체하지 말지니라. 그 청년, 곧 선지자의 청년이 길르앗 라모스로 가니라. 그가 이르러 보니 군대 장관들이 앉아 있는지라 소년이 이르되 장관이여 내가 당신에게 할 말이 있나이다. 예후가 이르되 우리 모든 사람 중에 누구에게 하려느냐? 장관이여, 당신에게 내이다. 예후가 일어나 집으로 들어가니 청년이 그의 머리에 기름을 부으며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여호와의 백성 곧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느니 너는 내주 아합의 집을 치라. 내가 나의 종곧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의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 아합의 온 집이 멸망하리니 이스라엘 중에 메인자나 노인자나 아합에게 속한 모든 남자는 내가 다 멸절하되 아합의 집을 느바세 아들 여로보암의 집과 같게 하며 또 아히야의 아들 바사의 집과 같게 할지라 이스루엘 지방에서 개들이 이세벨을 먹으리니 그를 장사할 사람이 없으리라 하셨느니라 하고 곧 문을 열고 도망하니라. 예호가 나와서 그의 주인의 신복들에게 이르니 한 사람이 그에게 묻되 병안하냐? 그 미친 자가 무슨 까닭으로 그대에게 왔더냐? 그대들이 그 사람과 그가 말한 것을 알리라 당치 아니한 말이라 청하건대 그대는 우리에게 이르라 그가 이리이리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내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는다 하셨다 하더라 무리가 각각 자기의 옷을 급히 가져다가 섬돌 위, 곧 예후의 밑에 깔고 나팔을 불며 이르되 예후는 왕이다! 이에 님씨의 손자 여호사바의 아들 예후가 요람을 배반하였으니 곧 요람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아람의 왕 하사엘과 맞서서 길르앗 라못을 지키다가 아람의 왕 하사엘과 더불어 싸울 때 아람 사람에게 부상한 것을 치료하려 하여 이스라엘로 돌아왔던 때라 예후가 이르되 너희 뜻에 합당하거든 한 사람이라도 이 성에서 도망하여 이스라엘에 알리러 가지 못하게 하라. 예후가 병거를 타고 이스라엘로 가니 요람 왕이 거기에 누워 있었음이라. 유다의 왕 아하시아는 요람을 보러 내려왔더라. 이스라엘 망대에 파수꾼 하나가 서있더니 예후의 무리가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내가 한 무리를 보나이다. 요람이 이르되 한 사람을 말에 태워 보내어 맞이하여 평안하냐 묻게 하라. 한 사람이 말을 타고 가서 만나 이르되, "왕의 말씀이 평안하냐 하시도이다, 예후가 이르되, 평안이 내게 상관이 있느냐, 내 뒤로 물러나라." 하수꾼이 전하여 이르되, "사자가 그들에게 갔으나 돌아오지 아니하나이다." 다시 한 사람을 말에 태워 보내었더니, 그들에게 가서 이르되, "왕의 말씀이 평안하냐 하시도이다, 예후가 이르되, 평안이 내게 상관이 있느냐, 내 뒤를 따르라." 하수꾼이 또 전하여 이르되 그도 그들에게까지 갔으나 돌아오지 아니하고 그 병거 모는 것이 님 씨의 손자 예후가 모는 것 같이 미치게 모나이다. 요람이 이르되 메오라 그의 병거를 메운지라. 이스라엘 왕 요람과 유다 왕아하시아가 각각 그의 병거를 타고 가서 예후를 맞을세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토지에서 만남에 요람이 예후를 보고 이르되 예후야 평안하냐. 내 어머니 이세벨의 음행과 술수가 이렇게 많으니 어찌 평안이 있으리야 요람이 곧 손을 돌이켜 도망하며 아하시아에게 이르되 아하시아여 반역이로다 예후가 힘을 다하여 활을 당겨 요람의 두팔 사이를 쏘니 화살이 그의 염통을 꿰뚫고 나오매 그가 병거 가운데에 엎드러진 지라 예후가 그의 장관 빛깔에게 이르되 그 시체를 가져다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밭에 던지라. 내가 기억하려니와 이전에 너와 내가 함께 타고 그의 아버지아 앞을 쫓았을 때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그의 일을 예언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어제 나봇의 피와 그의 아들들의 피를 분명히 보았노라." 여호와께서 또 말씀하시기를 "이 토지에서 내게 갚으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의 시체를 가져다가 이 밭에 던질지니라. 유다의 왕 아하시아가 이를 보고 정원의 정자길로 도망하니 예후가 그 뒤를 쫓아가며 이르되 그도 병거 가운데서 죽이라. 하매 이블루암 가까운 구루비탈에서 치니 그가 무기 또까지 도망하여 거기서 죽은지라. 그의 신복들이 그를 병거에 싣고 예루살렘에 이르러 다윗 성에서 그들의 조상들과 함께. 그의 묘실에 장사하니라 아합의 아들 요람의 제11년에 아하시아가 유다왕이 되었었더라 예후가 이스르엘에 오니 이세벨이 듣고 눈을 그리고 머리를 꾸미고 창에서 바라보다가 예후가 문에 들어옴에 이르되 주인을 죽인 너시물리여 평안하냐 예후가 얼굴을 들어 창을 향하고 이르되 내 편이 될 자가 누구냐 누구냐 하니 두어 네시가 예후를 내다보는지라 이르되 그를 내려 던지라 하니 내려 던짐에 그의 피가 담과 말에게 튀더라 예후가 그의 시체를 밟으니라 예후가 들어가서 먹고 마시고 이르되 에이, 가서 이 저주받은 여자를 찾아 장사하라 그는 왕의 딸이니라 하매 가서 장사하려 한즉 그 두골과 발과 그의 손 외에는 찾지 못한지라 돌아와서 전하니 예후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그종 디셉 사람 엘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바라 이르시기를 이스라엘 토지에서 개들이 이세벨의 살을 먹을지라 그 시체가 이스라엘 토지에서 거름같이 밭에 있으리니 이것이 이세벨이라고 가리켜 말하지 못하게 되리라 하셨느니라 하였더라. 아멘. 90페이지에 있는 말씀 기도 보겠습니다. 6절입니다. 예후가 일어나 집으로 들어가니 청년이 그의 머리에 기름을 부으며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내게 기름을 부어 여호와의 백성 곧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노니. 아멘. 요람의 통치 아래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아니라 우상을 섬겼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그들을 여호와의 백성이라고 부르며 회개할 기회를 주셨습니다. 우리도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의지했던 것을 회개하고 죄인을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며 살아야 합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의지하며 살았던 삶을 회개하게 하소서 죄인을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오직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께 날마다 순종하게 하소서. 아멘. 22절 말씀입니다. 요람이 예후를 보고 이르되, 예후야 평안하냐 하니 대답하되, 내 어머니 이세벨의 음행과 술수가 이렇게 많으니 어찌 평안이 있으랴 하더라. 아멘. 예후는 당신의 어머니 이세벨이 저지른 우상숭배가 이렇게 극심한데. 어찌 평안이 있겠느냐라며 요람을 꾸짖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회개하지 않고 죄를 따르는 자에게는 참된 평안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누리기 위해서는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와야 합니다. 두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북한 정권이 회개하여 복음을 믿게 하시고 하나님의 평강이 북한 땅에 임하게 하소서 복음 통일을 위해 기도하는 중보자들을 일으켜 주시고, 그 기도를 통해 북한 땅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소서. 아멘, 우리 이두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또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이 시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의지했던 우리의 삶을 회개케 하시고. 또 악한 북한의 정권 가운데에 또 그들이 회개하고 또 복음을 믿게 하는 놀라운 복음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 이 시간 함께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에 이 새벽을 깨우게 하시고.